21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y는 fx는 곡선 y는 e의 x승 위의 점 t, e의 t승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Fx를 구하는 과정은 매우 쉽기 때문에 생략하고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Fx는 다음과 같이 구해지고요. 따라서 이 이후에 함수 y는 절대값 fx 플러스 k 마이너스 lnx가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을 gt라 하자라고 했으니까 우선 y는 절대값 안에 있는 저 함수의 식을 정리해보면은, 자, 이제 e의 t승 x 마이너스 t 플러스 e의 t승 마이너스 ln x 플러스 k, k가 상수니까 마지막에 이 일단 x에 대해서 정리하고 뒤로 뺐어요. 자, 이제 얘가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이 gt래요. 그러면 우선 절대값 안에 있는 이 부분에 해당하는 함수의 개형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 함수를 우리가 h라고 해볼게요. H. 그러면 h prime x는 어떻게 되죠? H prime x는 e의 t승으로 얘는 나오고 뒤에 마이너스 x분의 2죠. 자, 그러면 x가 e의 마이너스 t승이면 x가 e의 마이너스 t승일 때 h prime x 값이 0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x가 e의 마이너스 t승보다 작을 경우에는 h prime x가 0보다 작고 x가 e의 마이너스 t승보다 클 때는 h prime x가 양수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hx라는 함수의 개형이 나오게 되죠. 즉, x는 e의 마이너스 t승을 기준으로 함수 hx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의 개형을 갖게 됩니다. 자, 따라서 지금 y는 절대값 h 플러스 k라는 함수의 그래프는 여기가 지금 h0 플러스 k죠. Hx 플러스 k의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이거를 절대값을 씌운 친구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만약에 x축이 요 함수의 e의 마이너스 t승, 즉 최소값보다 x축이 더 아래에 있으면은 이 함수는 그냥 그대로 괄호가 절대값이 풀어지면서 항상 미분 가능한 함수가 되죠. 자, 이번에는 x축이 정확히 최소값이 지나는 점, 그러니까 즉 최소값이 0일 때를 생각해 봅시다. 이래도 항상 hx 플러스 k라는 함수는 절대값이 양수로 나오면서 미분이 가능하게 되죠. 근데 이제 x축이 위로 올라오게 생기면 문제가 생겨요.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꺾어 올라가는 그래프가 절대값 h 플러스 k라는 그래프가 될 텐데, 그러면 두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해지죠. 자, 따라서 우리가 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다? 요 절대값 안에 있는 hx 플러스 k의, 제가 말실수를 좀 했는데, 여기서의 x값은 e의 마이너스 t승이죠. T승. H e의 마이너스 t승 플러스 k, 즉 hx 플러스 k라는 함수의 최소값이죠. 얘가 이 최소값이 0보다는 최소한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걸 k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은 k는 최소한 마이너스 h e의 마이너스 t승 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답니다. 이 조건을 k가 만족시켜야지만 이 함수 y는 요 절대값 안에 있는 요 함수의 절대값을 씌운 놈이 항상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해집니다. 자, 이때 실수 k의 최소값을 gt라고 하겠어요. 지금 k는 마이너스 h e의 마이너스 t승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k의 최소값이 gt래요. 즉, 이 친구가 그냥 바로 gt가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h e의 마이너스 t승이 얼마인지 구해봅시다. Hx는 지금 이 빨간색 밑줄 친 부분이었잖아요. 여기에 x자리에 e의 마이너스 t승을 집어넣게 되면은 1 마이너스, 제대로 쓸게요. H e의 마이너스 t승은 1 마이너스 t e의 t승 플러스 e의 t승 플러스 t가 되겠네요. 따라서 gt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h였죠. 그러니까 t, 이거 순서를 좀 내림차순 형식으로 좀 우리가 보기 편하게 바꿔서 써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공간이 협소함에 따라서 여기 구하는 과정은 좀 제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해낸 GT는 자, 여기까지. 자, 우선 보기를 보지 않고 문제만 읽어가지고 문제만 읽더라도 바로 GT를 구하는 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A부터 B까지 G라는 함수를 적분한 것이 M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단 A는 항상 B보다는 작대요. 그리고 A, B는 임의의 두 실수니까 어떤 값 두 개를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단지 A가 B보다 더 작다만 만족시키는 두 수는 어떻게든 고를 수 있다는 건데, 적분 구간의 아래 끝과 위 끝 중에서 위 끝이 크고 아래 끝이 작은 경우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정방향 적분이죠. 정방향 적분. 정방향 적분의 경우 적분되는 부분의 함수값이 양수이면은 적분값도 양수로 나오죠. 자, 간단히 얘기하자면 정방향 적분의 경우에는 함수값이 이번엔 음수일 때는 또 적분값도 음수로 나오죠. 반대로 적분 방향이 역방향이다. 제가 여기서 역방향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렇게 적분하는 함수가 있을 때 a 값이 b보다 큰 경우입니다. A 값이 b보다 큰 경우는 이렇게 함수를 적분함에 있어서 계속 함수값이 양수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잘못 썼네요. A가 b보다 크다 했으니까 b, a 이렇게 되겠죠. 역방향으로 적분을 하기 때문에 이 함수값 자체는, 이 적분값 자체는 음수가 나오는 이런 경우를 이제 역방향 적분이라고, 제가 이런 용어가 정확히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정의한 거예요. 어쨌든 지금 얘는 정방향 적분이라는 것만 여러분이 지금 유의를 해주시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보기를 보겠습니다. 기역 요 M, 이 친구 적분값이 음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 AB가 존재하느냐를 물어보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했죠? 정방향 적분은 어떤 적분이죠? 함수값이 양수이면, 함수값이 양수인 구간에서는 적분하면 항상 적분값이 양수가 나오고, 함수값이 음수인 부분에서 정방향 적분을 하면 항상 적분값이 음수가 나온다 그랬죠? 근데 얘는 지금 항상 정방향 적분이잖아요. 따라서 지금 기역 보기는 얘가 음수가 되도록 하는 두 실수가 존재하느냐고 물었으니까 결국 함수값이 음수인 구간이 존재하냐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따라서 G 어떤 값, 안 쓴 문제고 어떤 값 P에 대해서 GP가 음수가 되도록 하는 P값이 존재하냐, 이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기역 보기는. 자, 그래서 우리 GT라는 함수를 볼게요. GT라는 함수는 t의 t승 마이너스 2의 t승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인데 이게 과연 음수가 되도록 하는 x값이 존재할까 하고 일단 아무 생각 없이 제가 g 0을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뭐가 됩니까? 어? 마이너스 2가 돼버리네. 이미 음수죠. 자, g의 개형이 지금 정확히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y절편이 마이너스 2이면서 지금 gt라는 그래프는, 함수의 그래프는 연속인 그래프죠. 이 근방에서는 뭐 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르겠지만 이 x축, 네, y축 근방에서는 함수값이 다 음수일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2가 y절편이니까. 그 말은 지금 0과 근접한 요렇게 두 개 a, b를 잘라서 적분하면은 함수값이, 그 적분값이 음수가 나올 수 있다는 소리죠. 어쨌든 기역은 그래서 맞습니다. G0이 음수이기 때문에 a, b를 간격을 엄청 좁히면은 0과 비슷하게 좁히면은 결국 적분되는 값이 0보다 작게 되도록 하는 a, b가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역은 참입니다. 자, 이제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은 실수 c에 대해서 gc가 0이면 g-c가 0이냐를 물어보고 있어요. 간단하죠? 우리가 gt라는 식을 구해버렸으니까 t에다가 c를 집어넣어서 정리하는 거죠. 이렇게 되죠. 이때 g-c는 뭡니까?
자, 얘가 0인 게 조건이에요. 이 조건 아래 얘가 0인 게 성립하느냐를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우리가 이미 결과를 아는 요 등식을 적절히 변형해서 이 함수값이 얼마인지 알아낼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내면 되겠네요. 자, 요식 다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묶이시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묶이시는 거? 자, 이 형태의 식이 얘로 변형되려면 어떤 작업을 취해주면 될까요? 지금 딱 봤을 때 이 gc라는 식에다가 e의 마이너스 c승을 곱해주면은 g-c랑 비슷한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요? 자, 이 결과를 씁시다. c-1에 마이너스 c, e의 마이너스 c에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c가 됩니다. 지금 얘가 e의 마이너스 c승 곱하기 gc죠. 근데 gc가 0이었죠. 그러니까 e의 마이너스 c승 곱하기 0이니까 얘도 결국은 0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식, 요 식 비교해보세요. c-1 마이너스 c, e의 마이너스 c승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c승 같습니다. 얘가 결국 또 뭐예요? G의 마이너스 c가 되는 거죠. 따라서 gc가 0이라면 g-c도 자동적으로 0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니은 보기는 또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디귿 보기를 위해서 잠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 보기를 보겠습니다. 디귿 보기는 자, A가 알파고 B가 베타일 때 M값이 최소라면 이때 저 밑에 주어져 있는 부등식 1 플러스 G prime 알파분의 1 플러스 G prime 베타가 마이너스 2제곱보다 작다가 성립하냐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했죠.
역방향 적분의 경우에는 함수값이 양수면은 적분했을 때 적분값도 양수고, 함수값이 음수면은 적분했을 때 적분값도 음수라고 말했죠. 이 점에 유의하면서 일단 GT의 개형부터 우리가 구해봅시다. 왜냐하면 이건 적분한 놈의 크기, 증감을 알아야 되니까 어쨌든 GT의 개형은 우리가 알아내야 돼요. 봅시다. GT의 개형을 알아내기 위해서 봤는데 지금 이 형태의 그래프는 우리가 딱 한눈에 봐서 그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G't를 구해줍니다. GT를 그리기 위해서. G't는 어떻게 되죠? 계산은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T2의 t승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T2의 t승형 이 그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 형태의 그래프를 그리는 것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리겠습니다. 저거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제가 만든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게 G't의 그래프입니다. T축. 자, 그럼 보시면은 어떤 양수인 점에 대해서 그 점 이전까지는 G't가 음수고 이 점 이후부터는 G't가 양수가 됩니다. 얘는 G'이죠. 따라서 GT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 수 있습니까? 어떤 특정한 x값, 그래프 파란색으로 그려볼까요? 어떤 특정한 이 x값을 뭐라 하지? 뭐라 할까요? 이거 p라고 해볼게요. 어떤 특정한 x값 p에 대해서 p 이후부터는 증가하는 형태, p 이전에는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야 되는데, 여기서 아까 우리가 지금 지웠는데 g0은 마이너스 2라고 구해놨잖아요. g0은 마이너스 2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대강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y는 gt의 그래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이후의 그래프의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일단 우리가 포함시킨 정보는 단순히 증감을 통해서 P에서 극소값을 가지면서 그 극소값은 음수이다. 딱 요 정도 정보까지만 얻어낸 거기 때문에 이 그래프 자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혹시 나중에 이 그래프 자체의 개형에 대해서 묻는 보기가 나온다면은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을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문제를 풀이함에 있어서는 식으로 우리가 결론을 얻어야 되지, 이 그래프는 그 식을 얻는 데 있어서 우리가 시각적으로 좀 도움을 얻기 위함입니다. 이 점 명심해 주세요.
자, 아무튼 자, 잘 보세요. 지금 이 두 점을 기준으로 이 점 왼쪽으로는 g의 함수값이 양수, 여기 사이에는 g의 함수값이 음수, 이거 이후로는 g의 함수값이 또 양수죠. 자, 잘 생각해 봅시다. 아까 제가 정방향 적분은 함수값이 양수일 때 양수로 적분되고 함수값이 음수일 때 음수로 적분된다 그랬어요. 그 말은 뭐냐? 이 적분된 값이 결국 최종적으로 가장 작으려면은 음수인 부분만 엑기스로 골라서 적분을 해줘야 된다는 소리예요. 즉, 여기부터 여기까지, 즉 함수값이 계속 음수인 부분만 딱 끝까지 알짜배기로 채워가지고 적분을 해야지 최소값이 된다는 말이에요. 요 넓이가 바로 넓이니까 마이너스 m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m. 그쵸? 왜냐하면 이때 m은 음수로 나올 거니까 넓이는 절대값 m이니까 마이너스 m이 되겠죠. 아무튼 지금 이런 상황이네요. 그러면 이때 a의 b의 값을 각각 알파랑 베타라고 하였으니까 얘네를 알파 베타로 써줍시다. 알파 베타로 써줍시다. 자, 이때 g' 알파 더하기 1 더하기 g' 알파분의 1 더하기 g' 베타가 마이너스 2의 제곱보다 작냐고 물어봤으니까 그걸 식으로 옮겨서 써주면은 1 날라가죠. 1은 알파 2의 알파분의 베타 2의 베타랑 결국 요게 성립하는지를 지금 보기에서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래서 지금 알파랑 베타 사이 관계를 그럼 우리가 알아내야 될 텐데 어떻게 알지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기역, 니은, 디귿 보기 문제에서 디귿, 니은, 기역, 니은 보기가 디귿과 아무 연관이 없을 리가 없습니다. 자, 니은 보기를 보시면은 어떤 실수 c에 대해서 gc가 0이면 g-c도 반드시 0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보세요. 지금 뭐가 성립하는 겁니까? G 알파는 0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뭐도 성립해야 됩니까? G 마이너스 알파도 0이라는 것이 성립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gx는 0을 만족시키는 x값은 오직 알파랑 베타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뭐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죠? 따라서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와 같다고 결론을 지을 수 있어요.
어느 쪽을 집어넣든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알파 자리에 마이너스 베타를 집어넣을게요. 이 식도 이렇게 바뀌겠죠. 아, 물론 지금 그림을 제가 손으로 그려가지고 이상하긴 한데 여기 두 개 간격이 실제로 똑같이 나오겠네요. 아무튼 G't 그래프는 살짝 지워주고 자, 최종적으로 얘를 증명하면 되는 거고요. 따라서 요놈의 식이 어떻게 되죠? 지금 알파 자리에 마이너스 베타를 집어넣으면은 베타 약분되고 e에 2 베타가 되죠. 그쵸? 자, 봅시다. 결국 요 식이 여기까지 변형되면서 디귿 보기를 증명하는 것이 이걸 증명하는 것과 동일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은 어떤 명제를 증명함에 있어서 그 명제 자체에 우리가 손을 대서 변형을 줘가지고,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P는 Q라는 명제를 우리가 증명하고 싶은 명제하고 칩시다. 그리고 R이 R이면 S다 라는 명제는 이미 증명되어 있는 기존에 나와 있는 명제라고 칩시다. 얘를 통해서 이 명제를 증명해야만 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증명하고자 하는 명제를 변형했더니 R은 S다라는 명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는 맞다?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원래는. 자세히 얘기하진 않을 건데 이 보기를, 즉 우리가 디귿 보기에서 결국 저 부등식이라는 명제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A는 알파, B는 베타일 때 M의 값이 최소라면 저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명제를 건드리면 안 돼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요 R는 S로 간다, 이런 형태의 명제를 변형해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명제를 증명하는 방향이 돼야 되거든요. 자, 제 말대로라면 방금 제 풀이에는 솔직히 문제가 생겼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왜냐하면 저는 우리가 기존에 알아낸 사실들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저 부등식을 유도한 게 아니라 기존에 알아낸 것들을 통해서 저 부등식을 여기까지 변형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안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은 필요 충분 조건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G' 알파랑 G' 베타는 각각 여기에 알파 베타를 집어넣은 값이 돼서 이 부등식이 결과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부등식과 저 부등식은 필요충분 조건 관계에 있기 때문에 필요충분 조건 관계에 있는 그런 식들로 변형된 이 부등식을 푸는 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쓸데없는 말이 길었는데 문제 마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등식이 맞는지 증명하고 싶으면 베타랑 1 사이의 대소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만 우리가 비교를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베타랑 1 사이의 대소 관계를 어떻게 비교하느냐? 간단하죠. G의 값이 얼마인지 알아보면 돼요. G의 값은 얼마죠? 1, 날아가고 G의 값이 마이너스 2네요. G의 값이 마이너스 2. 그렇다는 거는 1은 베타보다 왼쪽에 있어서 1에서의 G의 함수값이 음수로 나온다는 소리니까 따라서 베타의 값은 무조건 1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베타가 1보다 크죠? 그러면 2베타는 자연스럽게 2보다 크고요. 2의 2베타도 2의 2승보다 큽니다. 여기서 부등식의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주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게 됩니다. 지금 결국 우리는 디귿 보기가 성립함을 방금 증명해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되겠습니다.